어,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영상은, 어, 이제 수업을 하기보다도 우리가 이제 독서, 이제 비문학이죠. 어, 수능 특강 독서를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독서는 이렇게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다, 또는 이런 마인드를 가져줬으면 좋겠다에 대한 어, 설명이 먼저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올린 일종의 오리엔테이션 영상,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수능 국어 영역에 있어서 최근 이제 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변별력이 비문학에 의해서 이렇게 어, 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운, 뭐 이렇게 글이 팅팅팅팅 튕겨 나가잖아. 그런 이제 비문학에 의해서, 어려운 비문학에 의해서 어, 이렇게 변별력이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다른 거는 우리가 접근을 좀 그래도 문학 같은 경우는 접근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답을 답을 그래도 좀 쉽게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는데, 아, 독서는 쉽지 않아, 쉽지, 쉽지 않아요. 왜냐면 글의 제재가 우리하고 친숙하지도 않아요. 뭐 나는 문과인데, 뭐 아미노산의 구조, 인트로피, 엔트로피, 뭐, 어, 전압과 뭐 전류를 바탕으로 뭐 저항을 구하는 뭐 그런 이제 과학 제시문의 제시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답을 이렇게 추론해내는 건데, 왜 그걸 내가 국어 시간에 이걸 내가 풀어야 되지? 이런 어떤 궁금, 궁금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쉽게 대, 다가가기가 힘들고, 이런 어떤 고민이 여러분에게 많이 있을 걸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해가지고 그냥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가 비문학에 대해서, 독서에 대해서 어떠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라는 생각에 일단 제목을 몸의 글, 글의 길, 뭐 요렇게 <laughs> 제목을 좀 정해봤어요. 내가 이제 생각을 어, 한 겁니다. 느낀 거죠. 이제 뭐 이게 그래도 음, 짧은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 긴, 또 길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뭐, <laughs> 여러분들을 자주 몇 년을 이렇게 봐오면서 또 여러분에게 비문학을 가르치면서 어떤 느낀 나의 성찰의 내용이랄까, 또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내용이랄까, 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독서라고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정신작용이죠. 이제 이, 이게 텍스트야, 그지? 텍스트라면은 이렇게 여러분과, 어, 여러분과, 어, 요, 여러분의 어떤 뇌, 그지? 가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이제 정신작용이에요. 정신작용인데, 그러면서 이 글의 길을 찾아가는 정신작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 알아야 될 게 사실 이러한 정신작용은 몸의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몸의 글이라고 한 겁니다. 몸의 훈련을 통해서 축구처럼, 수영처럼, 뭐 다른 스포츠처럼, 그지? 어, 다른 또 기술을 익히는 것처럼 그렇게 몸의 훈련을 통해서 숙달이 되는 거예요. 독서도. 어, 그래서 몸의 글, 그 다음에 글의 길, 요렇게 이야기를 어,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글의 구조, 다시 말해서 글을, 글의 길은 몸으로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축구 선수가 축구를 하듯이, 그 다음에 수영 선수가 수영을 하듯이, 어, 이렇게 몸으로, 그지? 축구 선수도 몸으로 어, 축구의 기능을 익히고, 수영 선수도 수영으로, 몸으로 수영의 기능을 익히듯이, 자, 우리도 독서의 기능을 몸으로 익히는 겁니다. 그지? 음. 단지, 그지? 액션이 보이지 않을 뿐이지, 이렇게 글의 길을 찾아간다라는 것은, 글의 길을 찾아가는 독서를 한다라는 것은 정신적인 액션 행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정신적 액션 행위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떤, 뭐, 뇌도 우리가 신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눈도 신체고, 그 다음에, 어, 집중력을 요구하는 자세, 그지? 요거 다 어떤 신체적인 작용이에요. 요런 것을 어떤 반복을 통해서 가장 적합한 그런 정신적인 과정을 찾아가는 거예요. 독서라고 하는 것이. 자, 그래서 스포츠 선수가 몸을 단련하는 것과 같이 끊임없는 반복이 요구되는 겁니다. 뭐에? 우리가 글을 읽는 것에. 그지? 그래서 반복이 많이 된 학생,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해서 독서를 습관화해가지고 많이 생활화한 학생은 어떤 글이든지 쉽게 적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지? 그렇지만은 그 반복이 이루어지지 않은 학생은 쉽게 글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운동을 우리가 뭐 축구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 삼 학년 같은 경우는 특히, 어, 체육교사를 희망하는 학생으로 한 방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운동을 좋아하는 학년입니다. 올해 우리 삼 학년은. 그래서, 어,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운동을 하다가 힘들다고 그만둬 버렸어. 내가 뭐 축구를 하다가 축구가 아 힘들어 한다고 그만둬 버리면은 그 연, 힘들어하는 부분은 더 이상 실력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근육도 생기지 않고 그 기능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그지? 힘들다. 그지? 연습을 하다가 어, 힘들다. 그렇게 해도 미련하리만치 반복을 해야 여러분들이 기능도 향상이 되고 그 부분에 근육도 붙고 그렇습니다.
독서를 하는 여러분들도 힘들 수밖에 없어요. 글 읽는 거 힘들죠. 그지? 여러분들이 어, 제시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거 쉽지 않습니다. 글이 팅팅팅팅팅 튕겨 나갑니다. 힘듭니다. 그지? 특히 지금은 스마트폰 시대라서 더욱더 그래요. 스마트폰 시대가 축복이었을지는 몰라도 독서 능력으로 대학을 가야 하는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재앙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편리한 동영상 매체에 여러분들이 어릴 때부터 길들여져 왔어요. 진지하게 글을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지? 그래서 편리한 동영상과 매체에 길들여져서 문자를 바탕으로 의미를 끄집어내는 훈련은 여러분들이 어느 세대보다 뒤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시대였어요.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음, 그런 이제 기반에 둔 시대가. 그래서 어, 그 단적인 예로 여러분들 휴대폰 좋아하잖아. 그지? 뭐 에스 이십, 그지? 뭐 노트 이십 뭐 좋아하잖아요. 그지? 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휴대폰은 좋아하는데 그 휴대폰을 샀어? 그 휴대폰에 들어가 있는 설명서를 여러분들이 끝까지 읽어본 학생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봐봐. 아마 없을 거예요. 어. 아마 없을 겁니다. 그지? 왜냐면은 그 설명서에 있는 긴 글을 읽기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 또 이해 안 되는 그 설명서에 있는 어려운 글을 읽기보다는 유튜브 동영상으로 기능을 익, 읽, 익히는 것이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글을 멀리합니다. 글을 부담스러워해요. 글을 힘들어해요. 그거는 마치 수영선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수영선수가 물에 안 들어가는 거랑 사실 똑같은 거야. 수영선수가 물에 안 들어가고 나는 수영을 잘할 거야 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글을 멀리 하면서 독서 영역에 높은 점수를 받을 거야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어, 이렇게 글을 해독을 해본, 글을 해석을 하고 해독을 해본 빈도가 현저히 많이 떨어져요. 앞의 세대에 비해서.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게 우리 뭐 다른 어떤 과목도 강의를 잘 들어서 높은 점수를 냈으니까 우리 비문학도 독서도 수업을 잘 들어서 또, 또는 강의를 잘 들어서 높은 점수를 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이러한 여러분의 바람은 수영장 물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이 하버드대 수영학과를 놓은 사람의 설명만 잘 들어가지고 수영선수가 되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축구를, 축구 그라운드, 그지? 운동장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사람이 뭐 하버드 대학교 축구학과를 놓은 사람의 설명과 강의만 잘 들어가지고 손흥민처럼 공을 잘 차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독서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독서 경험이 많이 없습니다. 글을 읽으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그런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독서 경험이 많이 없는데 독서 경험이 없는 나는 독서 찐따가 되어야 하고 독서 영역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는 것인가? 그지? 여기에 대한 실마리를 어, 제공해 주기 위해서 영상 하나를 여러분한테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을 한번 볼게요. 팔 분짜리 영상이고 처음에는 되게 좀 지루합니다. 어, 지루해도 내 수업보다는 재미있어요. 제 수업보다는 재미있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기 바랍니다. 큐!
Micro Mouse to start contest Cosmos eleven. 好，just a moment, just a moment. <clears throat> 现场的各位老师同学都准备好了哈。那么，All right. Then we will start our game. 然后我们今天比赛就开始喽。Please. Okay. You ready? Ready. 好。其实我也很想拍啊，可是你看，看所有人都相机都举起来了。嗯，Do you want to come in？好，进去了。
给点掌声吧。一分钟一秒六八七。小老鼠哈，我们是遵循日本比赛的规则，没有计算迷宫时间，所以它每一次的冲刺的时间就是它的成绩， <clears throat> 就是比较单纯一点，也没有什么特别的加分都没有，就是每一次冲刺的时间就是他当次的成绩。那因为迷宫比较大，运动速度也稍微慢一点，所以我们是给十分钟，那总共会有五次。所以大家可以感觉到，因为迷宫比较大，我们这个小老鼠迷宫是二十一格乘二十一格，但是在日本的话是三十二格乘三十二格，更复杂。那所以他们为了确定说哪一个路径是他已经找到，哦，他已经找到了，他回来了。好。虽然我们刚刚清了哦，但是看起来还是很脏啊。OK。OK. Ready.
哦哦，四秒啊，四秒零零三。因为他是第一个跑了，所以这当然是最快的成绩了嘛，哈。那黄邱老师跟黄老师说收工了，大家不要再玩了。 <laughs> Kojima-san, they say you are too fast. <laughs> It's not fair. <laughs> 好，好，OK, OK, OK. 哦哦，三秒七六七，越来越快哦。Are you going to run faster? Yes, yes. No, no. <laughs> 他说他还要再跑快一点啊！哇，第一个就这样玩了，大家都不要玩了。OK，哎，第四次。OK，OK，好。哦，三点六六一，哇哦，哇哦，这这不是我们的错哈，这是 Excel 排出来的顺序啊，哦，It's not our fault. The the order is determined by Excel program. <laughs> 好，The last try. Okay, ready.
哦，三点五九四，哇！Faster, faster, faster！谢谢，Thank you very much，阿里嘎多，谢谢。
자, 음, 봤죠? 그지? 어, 봤는데, 자, 영상에 G로봇이 미로를 찾아가는 과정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미로 속에 있는 길을 찾아가는 과정이 나타나 있는데, 처음에는 어때요? 굉장히 길 찾기에 실패하죠. 찐따 같아요. 막 이거 갔다가 막 다 여러분들이 답답해 할 만치, 그지? 여러분들이 안타까움을 느낄 만치 여기저기를 헤맵니다. 그렇지만은 헤맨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보기에는 안타까움으로 느껴졌지만은 저 G로봇에게는 정말 안타까움의 과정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지? G로봇에게는 안타까운 실패의 과정만은 아니었습니다. 실패하고 길을 헤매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미로의 틀에 머리를 갖다 대는 착오를 반복하면서 저 로봇은 어, 전체 미로의 구조를 익혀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훨씬 빠른 속도로 미로, 미로를 어, 헤치고 길을 찾아갈 수 있었고, 세 번째는 더욱더 빠르게 길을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 G 로봇, 에이아이 로봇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에이아이 로봇보다 여러분들이 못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의 두뇌는 저 G 로봇, 이 쪼매나잖아, 그지? 뭐 안에 뭐 기계도 얼마 없, 없을 것 같아. 쟤보다 너그 머리가 훨씬 더 좋아요. 성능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문학에서 문제를 읽고 답을 맞추는 과정은 앞에 영상에서 봤던 그 로봇쥐가 미로를 헤쳐나가는 과정과 구십 퍼센트는 일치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비문학 파트에서의 답도 제시문에 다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시문 자체가 아까 앞에서 봤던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 미로에 비유할 수 있겠죠. 왜? 답은 그 제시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답은 제시문 안에 무조건 있습니다. 그게 답이 없고 배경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내야 된다면 그건 국어 영역이 아니에요. 그건 국어 영역이 아니고 사탐 과탐입니다. 배경 지식으로 답을 찾아내야 된다면 답이 제시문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게 국어 영역인 겁니다. 근데 너가 그 답을 찾아가는 길을 몰라요. 마치 미로 속을 헤매는 그 지로보트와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답은 국어 영역의 비문학 속의 답은 제시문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할 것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되게 쉽지. 다른 교과는 무언가를 외우고 암기를 해야 그 지식을 바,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답을 맞출 수가 있는데, 우리는 답이 제시문 안에 있기 때문에 이론도 알 필요가 없고 암기를 할 필요도 없어요. 그 길만 제대로 찾아가면은 답을 끄집어낼 수가 있고 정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수능 국어 비문학 독서 영역은 이런 원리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길을 몰라요. 그지? 그래서 틀리는 거예요. 답이 있는 길을, 자, 미로 같은 제시문 속에서 여러분들이 찾지를 못해요. 길을 못 찾아요. 글의 길을 못 찾아요. 그래서 답이 있는 길을, 자, 어, 미로 속에서 찾지 못하기 때문에 점수를 포기해버리고 엄청난 시간을 허비해버리고 답을 찾는데 엄청난 시간을 허비해버리고 낮은 점수를 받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직 어, 비문학이 힘들다라는 여러분한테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저 쥐처럼 글 속에서 헤매라. 그지? 처음에 그 쥐가 막 헤맸잖아. 헤매이는 것이 그 쥐의 입장에서는 무엇의 과정이었어요? 학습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맨다라고 하는 것은 실패도 아니고 시간 낭비도 아닙니다. 수영 선수가 물에 들어가서 물을 아는 것과 똑같고 축구 선수가 그라운드를 알아가는 것과 같은 과정입니다. 이것은 몸으로 하는 것이에요. 쥐가 로봇이지만은 헤매이면서 어떻게 그 미로 속에 대가리를 갖다 대면서 막 이렇게 헤매이잖아. 몸으로 익히는 거예요. 몸으로 익히는 거라고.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이 몸으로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몸의 글인 겁니다. 반복을 통해서. 그래서 이 과정이, 그지, 몸으로 글을 익히는 과정이 반복될수록 여러분의 기능은 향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사이비 교주는 아닌데 믿으세요. 이거는 믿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글은 몸으로 읽는 것입니다. 어, 몸으로, 그러니까 뭐 똑똑한 나는 아이큐가 뭐 돌고래 아이큐랑 똑같아서 글을 못 읽는다. 아니에요. 반복이 그만큼 부족해서였습니다. 왜? 글은 몸으로 읽는다라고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일단 힘든 제시문을 선택을 하세요. 수능 특강에 있는 제시문도 괜찮고 기출문제에 있는 제시문도 괜찮고 어 뭐 이렇게 모의고사, 뭐 수능 문제, 어 어떤 제시문도 괜찮습니다. 어 그것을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헤매이세요. 그냥 헤매, 그냥 방황하세요. 그 글 속에서 방황하세요. 그 글 밖으로 나오지 말고 그 글 속에서 수영선수가 물 속에서 오래 머물러 있듯이 그 글 속에서 오래 머물러 있으면서 방황하세요. 그 놈을 하나 분석을 하는데 한 시간이 걸려도 되고 두 시간이 걸려도 됩니다.
독서는 특별한 이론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이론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론이 있는데 지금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점수를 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이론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왜? 몸으로 얻어서, 몸으로 얻어서 얻는 감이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그래서 몸으로 반복해서 글과 맞닥뜨리세요. 그러면서 그 속을 헤매이면서 한번 읽고 어, 뭐 이렇게 뭐 글을 한번 이해하려고 해보고, 두 번째 읽어가지고 단락 간의 관계를 한번 파악을 해보고, 세 번째 읽어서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 간의 관계를 파악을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은 그 쥐가 막 이렇게 헤매이는 과정을 통해서 전체 미로의 구조를 파악을 할 수 있었듯이 여러분들도 어느덧, 그지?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제시문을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그 로봇 쥐처럼 몸으로 글의 구조를 파악을 하게 되고, 글의 첫 단락만 읽어도 아, 이 글의 구조는 어떤 구조구나 이렇게 답으로 가는 길을 파악을 하면서 능숙하게 다음 부분도 읽어갈 수 있게 될 겁니다. 독서의 이론은 그 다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과 어, 우리 수능 특강 어, 이비에스 독서 시간을 통해서 자, 이러한 트레이닝의 과정을 어, 여러분에게 도와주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이 과정을 도와주고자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읽, 읽으세요. 아, 뭐, 먼저 제시문을 읽으세요. 아무런 도움 없이. 어, 어려운데, 어, 어려워하세요. 힘든데, 힘들어하세요. 어, 울 것 같은데 우세요. 그렇게 하면서 제시문을 무조건 읽으세요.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세요. 첫 번째 과정입니다. 두 번째, 이제 제가 디딤 영상을 올리겠죠? 디딤 영상을 보세요. 그러면 뭐가 있어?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했던 생각과 제가 제시문을 읽어가면서 이렇게 하는 논리적 생각 간의 차이가 있겠죠? 그 차이를 명확히 여러분들이 밝히세요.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여러, 여러분들이 했던 생각과 제가 했던 생각 간의 차이가 있겠죠? 그, 그, 그 생각의 차이를 밝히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논리적이지 못했던 부분을 논리적으로 고쳐가야 됩니다. 요 과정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독서 같은 경우는 아무리 공부를 해도 향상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사고의 과정이, 잘못된 정신작용의 과정이 고쳐지지 않는 이상은 실력의 향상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이게 반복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몸으로 글을 익히는 것이에요.
자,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저하고 이제 실시간으로 수업 시간에 수업을 하겠죠, 그지? 그래서 내가 영상으로 디딤 영상에서 풀었던 문제지만은 한 번 더 풀어줄 겁니다. 그거를 이제 어, 여러분들이 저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의문스러웠던 부분을 저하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고쳐가고, 그걸로 끝나면 안 돼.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글을 읽어줘야 됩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문제를 풀면서 확실히 어, 이렇게 논리적인 글을 읽어가는 올바른 사고의 과정을 익히세요. 그렇게 하면서 또 다음 글 넘어가고 다음 글 넘어가고 다음 글 넘어가고 다음 글 넘어가고, 이러한 어떤 상황이 반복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어느덧 어, 목적지를 향해서 일직선으로 달려가는 아까 앞에서 봤던 로버트 지와 같은 어, 실력으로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어, 요렇게 해가지고 어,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종합을 하면은 뭐 제목이 뭐 그 제목대로였어요. 여러분들이 몸으로 맞닥뜨려야 돼요. 무조건 부딪혀야 됩니다. 글 읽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래서 몸으로 맞닥뜨려야 되는 몸의 글, 그지? 그리고 그 속에서 방황하고 헤매이고 힘들어하면서 차츰차츰 글 속에 있는 길을 찾아가세요. 저는 그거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도와드릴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어, 오리엔테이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